여기는 소백산 천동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의곡으로 올라가서 천동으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 차 한 대를 두고 그리고 어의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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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고고싱! 고고싱!
고고싱!
여기가 어의곡 탐방지원센터 주차장이고요. 여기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는 데가 여기서 저기 비로봉까지 갔다가 요 천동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요렇게네, 요렇게.
이렇게구나. 가봅시다.
가봅시다. 출발! 에? 그러네? 왜지? 벌써? 아, 저기부터 바로 눈인가 보다. 저쪽 오른쪽으로 올라가는데.
그리고 눈이 얼어갖고 미끄러운 거 봐.
응. 아, 아이젠 차고 가요. 비로봉 5.1km. 뭐야? 얘네 뭐야? 귀여워. 안녕. 아, 귀여워. 근데 이런 길은 너무 좋아. 바위 없이 이렇게.
어어어.
저 앞에 있어. 이렇게 5km를 걸어가니까 이 코스가 지루하다는 건가 봐. 오늘 분명히 추운 날이었는데 역시나 시작하자마자 더위 호소. 여기가 이제야 시작로야, 이제야. 아니 근데 경사가 여기가 더 높은데? 이쪽 코스보다? 아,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는 거지.
아, 아,
내려가는 걸 편하게 하려고. 2시간 반, 2시간 반? 아, 여기가 15분? 아직 5.2km가 또 남은 거야.
여기서부터.
열심히 가야 될 것 같아.
그러게.
가자, 가자.
근데 우리 이거 2시간 반 해야 되거든?
맞아.
이거 서두릅시다.
이 어의곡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급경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한 경사가 있어서 힘들긴 힘드네요. 아, 휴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
그냥 산은 쉬운 산이 없는 것 같아.
맞아.
산은 다 힘들어.
힘들어.
자, 이제 잘 쉬었고요. 우리 이제 다시 가봐요.
물? 오빠 물 내 거 먹어.
다들 힘내요.
왜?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12번도 더 쉬어.
어.
와, 가자. 자, 이제 갑시다. 우리가 꼴찌 같아. 나 이제 뛰어갈 수 있어. 와, 뛰어가 대박.
대박. 3.9km? 아, 이제 1.3km 왔네. 아휴, 아, 가보자. 만났으니까. 근데 여기 지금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너무 예뻐요. 근데 경진이가 원래 막 내 가방 대신 메고 막 한라산 정상
그거는 경진이 우자.
진짜. 우리도 저 비닐 쉘터가 있죠. 경진이가 오늘을 위해 사온. 우리도 이따 저 비닐에서 라밥을 먹을 겁니다. 와, 여기 경사 뭐죠? 여기 경사 뭡니까? 아, 경진이가 빵을 먹더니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계단이 또 이렇게 있네요. 아, 지금 이 계단의 끝이 파란 하늘인 걸로 보아서 뭔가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야,
에?
이렇게 하면 새들이 와서 먹는다?
진짜? 대박! 대박, 나도.
뚱뚱한 애들이 와서 먹어. 저런 애들. 또 왔다, 쟤. 다 먹었나 봐. 일로와. 일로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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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사람 많아서 그래. 일로와. 옳지. 너네 해볼래?
나 해볼래.
찍었어?
네, 찍었어요.
근데 쟤네들이 햇맛 있는 애들이 힘 있어서 먹고
일로 와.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헉, 대박. 가져갔어. 나 딴 데 보는 사이에. 아. 새와 교감을 하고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직도
아직 2km가 남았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화이팅.
파이팅! 아직도 2.1km가 남았다는 점.
아, 뭐야. 지도인 줄 알았네. 우와. 아, 나 너무 추워. 잠바 입고 가야겠어.
따뜻하다. 아, 진짜 입을 걸. 바람맞이만 입고 있기엔 추웠어.
길이 좁아.
그래도 산은 재밌어. 지루한 구간이 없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와, 여기 경사. 와. 와, 씨. 와, 여기 위험해 보이는데 너무 예쁜데. 우리 얼마나 남았지? 1.6? 많이 왔네. 한 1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가봐야지.
내려가시게? 남석이요? 힘들어?
많이 남았네. 아, 맛있는 냄새. 길이 진짜 예쁜데 너무너무 힘들어. 배고파서 올라갈 수도 없고.
해냈습니다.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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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멋있다. 아, 저기 갔다가 저까지 가는 것 같은데. 와. 아, 제발. 어디 있는 거야? 빨리 라면 먹고 싶어. 배고파! 라면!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비로봉까지 완전 길어.
우와. 가버렸네. 바위 있는 데서 바람을 막을 채비를 좀 더 하고, 여기서는 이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바람 뭐죠?
갑니다. 우후! 우후! <laughs> 와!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와.
아니, 여기 오빠 자리가 진짜 예쁜데?
근데 조금 바람 안 부니까는 안 추워.
차 살 것 같아.
어디가?
아.
오빠 거기 서 있어봐요. 거기. 우! 우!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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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뭐야, 뭐야, 뭐야. 어디까지 들어가? <laughs> 괜찮다.
아, 어디 가는 거야?
우리 밥 먹자.
남양아! 아, 너무 멋있다.
와. 와, 진짜 미쳤다, 여기. 갈림길이 나왔을 때 여기 대피소 같은 데 있는데 말고 직진 방향으로 가야 천동입니다. 우와, 백두대간?
1.7km 뒤에 쉼터야.
아, 진짜?
와, 멋있다.
그니까.
이제 쉼터, 천동 쉼터가 거의 다 온 것 같죠? 1. 여기 화장실은 안 열었나 봐? 안전 쉼터까지. 아휴. 비닐 쉘터 안 쳐도 되겠는데?
아니야, 근데 이게 먹다 보면 추워.
아, 그런가?
나 원래 라면밥 그냥 경진이랑 나눠 먹을까 이 생각했는데 한 입만 달라고 할까?
무슨 소리?
경진이는 나눠 먹을 생각, <laughs> 경진이 나눠 먹을 생각
아, 그래? 경진이 많이 안 먹는 줄 알고.
경진이.
없는데.
미안, 미안, 썰. 미안, 썰.
그거 1인용 아니야?
아니야, 야, 6인용. 자유생활.
그냥 아니면 이렇게 뒤집어 쓰고 아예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맞아.
우와, 우와, 우와.
설치할 게 없어, 그건.
우와, 떨어졌어.
와, 근데 비닐 안에만 해도 따뜻하다.
언니 가방 줘봐. 저거 은혜 언니 거 방석 갖고. 언니 밀감 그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웃겨.
이거 맞아. 다 이렇게 앉아있던데?
어? 왜 찢어졌어? 찢어졌어.
아, 괜찮아.
아, 씨. 이거 17,000원.
어떡해.
어떡해.
이게 17,000원이야?
아, 이게 내 등에 껴가지고.
당연하지. 너 좀 제발 들어와. 됐다. 이렇게 각자 자리를 잡아야 돼.
와, 됐다.
짠, 아, 고생
고생했어요.
자,
아, 힘들다.
많았어.
고생 많았어요.
진짜. 와우.
아, 웃겨.
제발요.
아, 와.
와.
아니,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저기를 제대로 놀 수가 없었어.
한 잔 먹어.
너무 추워. 그게 너무 아쉬워.
맞아.
아니, 바람 때문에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
막걸리 하나 더.
오빠,
하나 따 줘. 왜?
너무 맛있지?
막걸리 진짜 맛있네?
맛있네, 진짜.
<laughs> 나 깜짝이야. 잘못한 줄 알았어. 아니, 이게 계속 더 찢어지는데?
아니, 이거 폴대 뽑아봐. 이 폴대를 뽑고. 이게 사람이 또 너무 없어갖고.
어.
제 가방 필요하면 제 거 드릴게요.
됐지?
됐다.
확실합니까?
이거 같은데?
된 것 같아.
나 은혜 안 보이는데?
<laughs>
점점 좁아지는데?
이거 맞아? <laughs> 이거 맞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따라따라따.
잘 됐어? 내게 진짜 잘 됐는데?
<laughs>
나도
진짜.
와, 진짜 맛있겠다.
찍어줘.
<laughs>
아, 이거 국물부터 먹어야지.
어때요?
나는 라밥 먹으러 온 거야.
최고?
아, 진짜 라밥 먹으러 온다.
밥 먹으러 오는 거지. 진짜?
이게 정식이야.
이게 정식이야.
이게 소백산 정식이야.
아,
진짜 어떡하면 좋아?
와, 너무 맛있어.
어.
한 번은 내려가는 거, 한 번은 위에서 내려오는 거. 그렇지. 안 된다.
안 된다.
아,
할 수 없지 뭐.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오! 오, 빨라. 우와!
뒤로 제껴?
뒤로, 뒤로. 무게중심을 뒤로. <laughs> 소백산에 오신 여러분, 여울 꼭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등산 끝.
끝. 여러분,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진짜 엄청난 여정이었죠? 지금 몇 시간을 했죠?
다리.
Oh my God! Watch 배터리 나가! 운동 기록 못함! 에이씨. 에이.
여러분 등산하세요. 등산하시면 자존감 높아집니다. 우리 얼마나 대단해요. 우리 완전 대단한 사람들이잖아.
대단하지? 우리 부자잖아.
우리 부자 마음이.
고생들 하셨어요.
얼마나 기다리셨죠?
한 40분?
와, 미안해요.
대단하다. 자, 7시간 만에
와,
완등.
끝났습니다.
다들 꼭 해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거 아니?